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홈의 딸 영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 IC에 초인접한 18세대의 전세대가 벙커 주차장 이용 가능한 전원주택이에요. 18세대의 다양한 타입 중에 오늘 보실 집은 대지 면적이 도로 포함 약 60평이고 건축 면적이 약 62평인 철근 콘크리트의 4층 단독주택입니다. 단지 내에 공용 LPG 개별 정화조 상수도 시설 완비되어 있고 나중에 도시가스 연결 시 추가 공사 부담이 없는 곳이에요. 교통은 서울 문산 고속도로 설문 IC가 자차 3분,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자차 8분 거리에 있고 자유로, 제2자유로, 통일로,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습니다. 상권은 가까이에는 없으나 운정 신도시 상권이 차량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학군은 유치원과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자차 10분 거리에 있고 중학교는 가까이에는 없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집 보시죠.
같은 모양의 집들로 나란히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모양이 모두 같아서 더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마을 같았어요. 전 세대가 모두 벙커형 주차로 주차 가능합니다. 차량 2대 주차 가능하고 위에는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수전이 나와 있어서 세차도 하실 수 있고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콘센트도 나와 있습니다. 주차장 뒤편으로 나가서 바로 올라갈 수 있고 대문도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쪽으로는 창고가 길게 만들어져 있어요.
계단은 높지 않고 폭도 넓은 편이라 올라가기 쉽습니다. 손잡이도 다 만들어져 있어요. 계단 올라오시면 바로 현관문이 있고 그 옆에 마당 먼저 살펴볼게요. 네모 반듯한 모양의 잔디가 심어져 있는 마당이에요. 끝쪽으로는 조경이 예쁘게 심어져 있습니다. 마당에서 바라본 집의 모습입니다. 벽에 수전도 나와 있어서 정원 가꾸시기에도 좋습니다. 현관문 위쪽으로는 CCTV와 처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크기 널찍한 편이고 양쪽으로 모두 신발장이 있습니다. 왼쪽은 전신 거울과 함께 아래쪽으로 앉아서 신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4칸짜리 키 큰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는 자주 신는 신발들 놓을 수 있도록 오픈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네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앞쪽으로 계단과 문이 보이고 오른쪽 공간을 먼저 보시면 주방과 거실 공간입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LED 조명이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는데 현재 조명이 켜지지 않는 관계로 살짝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모델하우스 DP가 완료되면 다시 한번 더 가서 보여드릴게요. 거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창문으로도 마당 나갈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에요. 이쪽에 테이블 따로 놓거나 바 스툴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다른 제품 드릴 예정입니다. 파세코 후드 설치되어 있고 3구 가스렌지 설치되어 있어요. 옆쪽으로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와 탈수기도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다시 중문 앞쪽으로 돌아와서 앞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1층 화장실 겸 세탁실 공간입니다. 오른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위아래로 놓으실 수 있고 샤워기는 없는 게스트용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옆에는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보일러실을 만들었습니다. 이쪽에 청소기 정도 놓을 공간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요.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옆으로 손잡이 만들어져 있고 높이는 높지 않습니다. 2층에는 문이 하나만 있습니다. 안방인데 2층 전체를 안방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LED 매립등 시공되어 있어요. 왼쪽에 큰 침대를 놓았는데도 공간 아주 많이 남는 것 보이시죠? 안방에는 테라스가 하나 있습니다. 테라스 옆으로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고 왼쪽에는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크기는 넉넉한 편이에요. 오른쪽에 세면대, 변기, 수건장, 환기창이 있고 왼쪽에는 샤워기와 이동식 욕조가 있습니다. 변기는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바로 문을 열어줄 수 있는 비디오폰이 있습니다. 이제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문이 3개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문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크기 아주 큰 편이고 샤워 파티션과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입니다. 침대와 책상, 옷장, 화장대까지 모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문 옆으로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요.
세 번째 방입니다. 방금 전 방과 크기는 비슷하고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현재 3층에 에어컨이 없는데 3층에도 에어컨 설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4층입니다. 4층은 다락 공간이에요. 가장 안쪽 층고가 낮은 쪽에는 수납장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아이들이 놀기에는 충분한 층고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넓은 루프탑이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아이들 간이 수영장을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른편에는 수전이 나와 있습니다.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아래쪽으로 도심이 보이는 확 트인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